안녕하세요. 오늘은 빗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두 마리 고양이를 키우고 있는데요. 한 마리는 샴이고 다른 한 마리는 페르시안이에요. 샴은 단모종이라서 털이 굉장히 짧고 페르시안은 하얀색 긴 장모종이죠. 그래서 빗을 각각 쓰고 있는데요. 먼저 단모종인 우리 빗이 꾹꾹인데, 꾹꾹이를 해줄 때는 첫 번째로는 요 빗을 사용을 합니다. 이 빗이 쇠고 날카롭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하지만 사실 이거만큼 또 털, 죽은 털이 잘 제거되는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저렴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저는 요거 전에 저도 이거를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 피가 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아이들한테 할 때는 조심히 이렇게 해주는 편이고요. 이렇게 슥슥 해주면은 고양이도 거부감 없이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걸로 털을 어느 정도 제거를 해주고 난 다음에는 이제 고양이들 피부 마사지를 하기 위해서 요 사랑빗이라고 하는 요 빗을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해주면 고양이가 좋아해요. 물론 이걸로도 털이 제거가 되지만 사실 이걸로 제거되는 털 양만큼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메인으로 쓰고 얘를 마사지용으로 사용해주고 있습니다. 고양이들이 좋아해요. 근데 이거는 사랑빗 중에서도 E one이라는 모델인데, E one이라는 모델은 요 빗살이 굉장히 촘촘해요. 그래서 우리 페르시안에다가 한번 써봤는데 너무 촘촘해서 머리끄댕이 당기는 것처럼 아픈가 봐요. 그래서 이 빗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다음은 페르시안입니다. 페르시안은 긴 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빗 하나가 추가가 됐는데요. 먼저 마찬가지로 저는 일 단계로는 얘로 털을 제거해줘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비껴주다 보면은 여기서도 상당히 많은 털들이 제거가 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빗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속 안쪽까지 엉켜있는 거는 잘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좀 성글지만 좀 깊은 빗으로 한번 해주면 여기서도 상당히 많은 양의 털들이 묻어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페르시안 같은 장모종에게는 이것도 굉장히 효과가 있다. 하지만 얘로는 이 턱 아래쪽이나 이 볼 옆에를 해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걸로 턱 아래쪽을 쓸듯이 해주고, 그 다음에 얘로 이 긴 털이나 꼬랑지, 꼬랑지도 사실 안 되고 이 등 쪽이나 배 쪽을 해주면 여기도 굉장히 많은 털들이 묻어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사지를 해줄 때는 요거를 사용하는데요. 요거는 끝이 동글동글한 쇠라서 마사지를 해주기에 좋은 용도인 것 같아서 샀습니다. 자연주의에서 샀고 이렇게 쿠션이 있기 때문에 애기들한, 애기들 살에 좀 잘 맞지 않을까 싶어서 샀고요. 이걸 해주면 고양이가 좋아해요. 그르릉 그르릉 되고, 이거를 해주고 나서는 여기에서도 굉장히 많은 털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페르시안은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입니다. 데일리로 사용하는 빗은 요 두 개고요. 피부병 옮을지 모르니까 두 개를 각자 쓰고 있고, 그리고 마사지용으로는 얘는 두 개를 쓰고 있습니다. 사실 얘 같은 경우도 샴한테 쓰려고 샀었는데 얘한테 하기에는 이게 조금 너무 성글고 얘는 너무 날카로워요. 그래서 쓰지 않고 있고, 얘는 오히려 나중에 이 두 개의 털빗에 털이 가득 뭉쳤을 때 요렇게 해주면은 굉장히 <laughs> 털이 잘 떨어져요. 그래서 버리지 않고 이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. 집사로서 고양이들이 좋아할 만한 빗들을 많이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까지는 거의 여기에다가 정착을 한 상황이고요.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실리콘 빗이라든지 실리콘 장갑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다만 그것들은 털날림이 거의 반이라고 들어서 좀 사용하기가 꺼려지는데요. 어쨌든 나중에 기회 되면 실리콘 빗도 한번 써보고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